안녕하세요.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내일 승부주 5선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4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자, 그럼 내일 목요일이죠. 그죠? 목요일은 조심해야 되는 날이니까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자, 간단하게 오늘 미션 종목들 복기를 한번 해보죠. 어제 나왔던 종목이 오늘 금호석유우, NH스펙 10호, 전파기지구, FST, 천보 뭐 이렇게 나갔는데, 천보부터 한번 볼까요? 천보는 역시 음봉을 내려줘도 음봉의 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이런 것은 그만큼 기대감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종목은 스윙으로 끌고 간 분들만 계속적으로 공략을 계속하라. 만일에 공략을 하게 된다면은 이 꼬리 지점을 벗어나지 않는 한 한번 보유를 하면서 흐름을 본다. 왜냐면 이 봉 자체가 3% 밖에 안 되니까 큰 피해가 없으니까 한번 이 안에서는 한번 해가지고 향후 상태를 보자 라고 했는데 한번 보죠. 아직은 진행 중인 것 같으니까. 다음은 FST. 이 지점까지 내려오면 그래도 이 7,000원을 오늘은 깨지는 않았는 것 같네요. 그죠? 한번 봅시다. 예, 7,000원은 깨지는 않네요. 보니까. 이게 7,000원이니까. 보면 플러스 0.1% 출발해서 플러스 2.7%, 마이너스 3.4%, 종가상 마이너스 1.5%. 그러니까 지금 이 캔들의 총 폭이 한 5% 밖에 안 되네요. 5% 밖에. 그래서 마이너스 3%대까지 미끄러졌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3%대다가 마이너스 1.5%대로 올라왔다. 큰 움직임이 없었던 종목이죠. 사실은 이 고점에 있는 종목 치고는 큰 움직임은 없었던 종목이었고, 우리가 이 종목은 받아주는 종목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시가 0%에서 한 2% 올라갈 때는 아마 매수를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부 받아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 아마 7,000원 안쪽에서 다 받았을 텐데, 받으신 분이 있다면 이 7,000원을 안 깨죠. 오늘도 안 깼습니다. 이 7,000원에다 딱 스탑을 걸어 놓고, 오늘 뭐 보합에 들어가서도 플러스 0.14, 종가서 마이너스 1.5%, 그 마이너스 1.5% 손실밖에 더 되겠습니까? 7,000원 깨도 뭐 한 3% 손실밖에 안 되겠네요. 여기다 스탑 걸어 놓고 한번 흐름을 보도록 합니다. 내일 모습 여기서 약간 양봉 하나 조금 나타나 주면 좋을 것 같네요. 7,000원을 깨고 내려오면 일단 나와 있어야죠. 역시 이것도 받아주는 스타일이었으니까 우리가 한번 봐야 되겠죠. 다음은 NH스펙. <clears throat> 이 종목은 우리가 미래에셋 5호 스펙 흐름을 추종을 해보자 했는데 체질이 아직까지는 약하죠. 오늘 정도에서는 사실은 이놈이 좀 살아나려면 오늘은 우리가 여기 이 꼬리 부분까지는 한번 분할을 하고 이걸 깨면 버리자고 했죠. 이걸 깨고 내려면 당분간은 이 종목은 좀 멀리 해야 될 종목이라고 했는데 이 폭이 한 3% 폭 된다고 했습니까? 한번 봅시다. 플러스 5%에서 마이너스 11%, 12%, 마이너스 7, 한 5% 폭 되겠네요. 이 폭 안에서는 우리가 분할로 하되 이 폭을 깨고 내려오면 버리자. 그러면 분할로 하면 뭐 한 5% 정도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하자. 한 3% 정도 될 테니까 깨고 내려와도 한 3% 정도 손질을 받게 되지 않을 거니까 가볍게 하자. 단 시가가 시간에서 플러스 2% 잡히기 때문에 시가가 2% 근처에 잡힐 텐데 2, 3% 잡힐 텐데 날라가 버리면 보내버리고 손을 대지 말고 있다가 음봉지역에서만 들어왔으면 우리가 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데 우리 전략대로 오기는 왔는데 그럼 살아나야 되는데 좀 꼬리를 달아주고 꼬리를 살짝 달아주고 살 올라가줬으면 좋았죠. 좋았는데 오늘은 이기지를 못했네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한 3% 정도 손실 구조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호석유우. 금호석유우는 뭐 공략할 오늘 환경이 못 됐죠. 왜냐하면 시가가 플러스 18.5%, 고가가 28%, 18.5% 시가, 뭐 이거는 초보다 고수나 뭐 다 공략하기는 어려운 시점이었죠. 이거는 공략의 전제 조건이 아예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상한가를 말아주지를 못했죠, 이놈은. 어제는 모습이 이렇게 벌벌벌 거리다가, 그지요. 그 다음날 또 18% 시가를 띄울 게 뭡니까, 그지요. 우리가 한다고 해놓으니까 그러던가. <laughs> 다음 전파기지구 봅시다. 그전에 동양 네트워크스나 그런 종목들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어떤 작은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까. 그래서 동양 네트워크스나 이런 종목들은 큰 변함은 없었지만은 전파기지구는 한번 보자라고 했는데 모습은 좋았죠. 시가도 참 적당했습니다. 시가가 참 적당했네요. 그죠? 플러스 7%, 그리고 29.8% 상한가도 한번 잡아먹었습니다. 상한가에 상한가를 탁 잡아먹고 내려왔는데 이 모습은 좋았네요. 경력자 좀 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하셨겠죠. 우리야 뭐 전일에 종가 베팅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었으니까 아침에 뭐 챙기는 것만 신경 썼으면 됐으니까 큰 부담은 없었습니다만 당일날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부담은 좀 있었겠죠. 그래도 뭐 상당히 모습은 좋았습니다. 자, 내일 공략 좀 한번 봅시다. 내일 4월 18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잘 기억합니다. 목요일은 항상 어떤 날이라고 했죠? 변동성이 심하고 한 주의 포지션을 거의 다 목요일에 정리를 하는 경향이 요즘 많다. 예전에 금요일에 많이 정리를 했는데 이때 목요일에는 매매를 간결하게 하고 될 수 있으면 아침에 일찍 끝내고 시장에서 좀 떨어져 앉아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내일 종목은 하나씩 봅시다. 일단 켐트로닉스, 이것도 그전 때 얼마 전에 한번 또 했던 종목인데 역시 안 죽고 가죠. 갈놈은 웬만해서는 안 죽어요. 갈놈들은 보면. 그때도 아마 제가 이 세 개의 이 점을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올라가 있죠. 딱 이 목이 딱 완전히 딱 채해져 있습니다. 그죠? 해봐야죠.
해봐야죠. 이야기를 해보면, 대화를 해보면 어느 정도는 알 수는 있습니다. 가보죠, 뭐 한번. 역시 이런 종목은 뭐 당일에 뭐 수익도 좋지만은 성공을 하면 끌고 간다, 그런 마인드, 그런 마인드도 좋습니다. 이 캔들 하나 자체가 한 5% 정도 캔들 되겠네요. 여기에 11,000원짜리, 11,000원 금액도 딱 나와 있고, 내일 설령 뭐 양봉으로 축 치켜서서 못 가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놀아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도 목요일이니까. 그래도 한번 이런 거는 11,000원 위에서 여기서부터 한 5% 폭, 이 캔들 안에서는 한번 받아주자. 티서 간다? 아, 간다면 바로 올라타줘야죠. 갈 거라고 하는데 뭐 타줘야죠. 뭐. 나는 못 가겠다고 하면 그냥 그럼 넌 혼자서 집에서 놀아 이라겠지만은 뭐 갈 거라고 하는데 오늘도 기관은 14,000주가 샀네요. 자꾸 삽니다. 이놈들은. 있는 돈 뭐 하겠노 하면서 뭐 삽니다. 차트 줄여 볼게요. 지금 위에 뭐 헝하죠. 헝합니다. 줄여보면 역시 지금 이쪽에 이렇게 딱 엉거틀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늘려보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아 보이지만은 이렇게 줄여보면 이렇게 딱 자기들끼리 모여서 쿵짝쿵짝 하고 있는 게 보이죠. 돌파하면 간다. 3분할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경인양행 봅시다. 이 종목은 엊그저께부터 제가 계속 봐왔던 종목인데 아직 요 위에 형님을 지금 돌파는 못했죠. 처갓집 동생들은 다 잡아먹고 지금 올라갔단 말입니다. 예. 요쪽 밑으로, 요 밑으로 내 앞에서 눈 까지 마. 눈깔 깔아. 형님은 잠시만 계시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인데, 뭐 기관들도 오늘 보니까 뭐 어딥니까? 뭐 기관들은 오늘 별거 없네요. 앞에 좀 많이 사다 놨네요. 그죠? 이놈들은. 요 밑에 4월달, 요 밑에 보니까 많이 사다 놨네. 그래갖고 모른 척하고 입 닫고 저 밖에서 지금 막걸리 먹고 있네, 이놈 자식들은. 내는 모른다. 내는 일찍 사다 놨다. 너희들 알아서 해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형님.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요쪽 형님하고 이야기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런 이야기죠.
근데 이게 좀 아직까지는 믿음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꼬리가 길게 아래로 달린다는 것은 불안불안하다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보인단 말입니다. 하루 포를 볼까요? 플러스 0.1%, 마이너스 2.8%, 시가 플러스 0.1%, 마이너스 2.8%, 뭐 이렇게 보여도 크게 보여도 실제로 이놈이나 이놈이나 겨우 3% 폭이네요. 그죠? 별로 그리 뭐 많이 떨어지고 그러진 않네요. 이 종목도 역시 뭐 어느 지점에서 진입을 하든 5% 정도 손저폭을 잡고 한번 보죠. 뭐 5% 손을 깨고 내려오면 이 꼬리까지 깨고 내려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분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뭐 5% 폭, 뭐 얘가 지금 3%짜리 폭이니까 2% 더 주면 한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죠? 뭐 이 정도 안 깨면 내가 한번 보유 한번 해보겠다. 왜? 형님 안녕하십니까 하면 자꾸 인사를 이쪽에 자꾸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참. 스윙 개념으로 3분할. 다음은 영인프런티어. 항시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보면, 아, 저놈이 언제 올라갔지, 그 전때 볼 때는 저 밑에 있었는데, 이런 종목들을 보면 가끔씩 있죠. 영인 같은 경우도 <laughs> 그런 경우인데, 작년 11월 달에 뭐 여기는 뭐 물론 망이었지만은 2019년도 들어왔을 때 보십시오. 여기서 밑에서도 <laughs> 놀고 있었는데 어느새 꾸역꾸역 올라오더니 이만큼이나 올라왔네. 그죠? 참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많이 올라왔는데 이놈도 지금 막 여기를 째려보고 있죠. 막 그냥 막 딱 째려보고 막 내 기어코 너를 돌파하고 말 것이다. 그런데 봉으로 보면 말입니다. 꼬리를 보면 그렇지만 봉으로 보면 이미 얘는 돌파를 했단 말입니다. 돌파를 했어요. 꼬리 부분만 돌파를 안 했다는 뿐이지 이미 봉은 돌파를 했다 이 말입니다. 절반의 승리는 이미 다 행기라. 이제는 정리수순만 남았지요. 어떤 정리수순? 완벽하게 더 봉으로서 나는 너를 부술 거다 라뭐 이런 뭐 약간 우스갯소리지만 그런 것 느낌. 줄여보면 항시 얘들은 이렇게 꼭다리에서 많이 놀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다 벌써 뭐 하나 둘 세 개가 다 이리 있지 않습니까? 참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만일에 얘가 돌파를 해준다면 그것도 꼬리가 아니고 봉으로 한 번만 더 세워주면, 봉으로, 제 말은 꼬리가 아닌 봉을 한 번 더 세워주면, 다른 놈들은 꼬리가 시열이 올라갔지만 봉을 한번 탁 여기서 다 한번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봉을 한 개 딱 갭을 채워주고 그 다음에 한번 착 짓게 돼준다면 이제 완벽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찬스죠. 그래서 내일 목표는 시가 플러스 0.6%니까 뭐 마이너스로는 출발은 안 되겠군요. 내일 목표는 갭을 채우는 것으로 한번 보자. 이렇게 예쁘게 갭을 한번 채워보래. 그러면 이게 이틀 동안에 하나의 봉으로 딱 만들어질 거란 말입니다. 계획대로 되면 좋겠죠. 하지만 항시 예상을 하고 앞을 내다보고 예측을 하고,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하지만 대응의 영역의 밑바탕에는 예측이라는 게 또 따로 붙어 있습니다. 생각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역시 3분할. 오늘 전체 폭을 한번 볼까요? 오늘 전체 폭이 플러스 1%에서 13.8%까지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 플러스 7%대로 맞췄으니까 지금 이 폭 하나가 여기가 7%짜리입니다. 7%짜리. 여기 봉으로 되어 있는 데가, 봉으로 되어 7%짜리. 요 위에는 꼬리 빼고 7%짜리니까 스윙으로 한번 해보실 분들은 그래도 분할 해가지고 평단이 항상 가정할 때 이 봉까지는 음봉이 한 번 더 내려올 것이다 라는 모두 항상 그런 계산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게 캔들의 몇 프로다라 자꾸 이야기를 하죠. 그럼 이 7% 아닙니까? 못 가고 밀렸을 거에는 이 7%를 다 까먹는다고 생각했을 때 3분할 생각해야 된다 말이죠. 스윙으로 가져간 종목은, 특히 고점 종목은 서둘지 마라. 만약 우리의 바람대로, 예상이 아니고 바람대로 내일 많이는 안 가도 요 갭만 좀 채워주는 모습을 나타내주면 참 좋겠죠. 그래서 일단 뭐 시가부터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시가부터 1차 지지질로 놓고 봐야겠죠. 역시 3분할 스윙 개념으로요. 다음은 코웰패션. 코웰패션은 엊그제도 제가 한번 우리가 했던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안 죽고 살아있죠. 그죠? 죽을 듯 죽을 듯 하더만 안 죽네. 꼬리를 내려줬는데 꼬리가 딱 보니까 이쪽 꼬리 딱 비스무리하게 약간 살짝 깼네 보니까. 됐네. 자, 오늘 봅시다. 플러스 0.1%. 오, 고가가 플러스 10%까지 올라갔네요. 많이 올라갔네. 저가가 마이너스 4%, 종가가 플러스 5%. 그러니까 땡 해가지고 밑으로 쭉 4% 꺼졌다가 올라갔다 이 소리 아닙니까? 한번 봅시다. 그죠? 땡, 땡, 시가 0. 몇 프로, 4%까지 밀렸다가 역할. 그러면 저 꼬리에서 들어간 사람들은 오늘 상당히 수익이 좋았겠네요. 한 15% 수익은 나왔겠네요. 그죠? 가만히 들고 있다가 10%, 15%에 착 잘라먹고. 자, 그러면 코웰패션은 일단은 안 죽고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이 캔들의 의미는 살아있다라는 의미지요. 나는 너희들이 이 정도 내려오면 앞으로 한 번만 이놈 새끼들 요 밑으로만 내려와 봐. 여기도 또 들어오면 또 내 들어간다 라는 것을 이 캔들이 오늘 증명을 해줘 버렸단 말이죠. 그러면 이 캔들 폭이 얼마입니까? 종가가 봉만 생각해야 돼요. 봉만 꼬리 부분 생각이고, 종가가 플러스 5%짜리, 저가가 마이너스 4%. 그죠? 그럼 여기에서 요 밑에 꼬리가 다 치면 10% 정도. 그죠? 10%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꼬리까지를 기다려서 봉이 폭이 클 때는 윗꼬리는 계산을 안 잡아도 되지만 밑꼬리는 계산을 잡아줘야 돼요. 항상 내려갈 구성에서. 그래서 우리가 참여할 구간은 이 봉, 이 캔들의 가운데. 그러면 여기 한 5% 되겠죠. 5%짜리. 여기가 4.몇 프로니까 이것도 5% 쳐주고, 이 캔들 부분 안에서는 참여를 해준다. 이 캔들 부분에서 또 깨고 내려오면은 일단 나와줘야 돼요. 뭐 밑에가 한 10% 잡고 기다리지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내려오면 또 어디까지 내려갈 줄 알아서 그럴 겁니까? 차라리 나중에 여기 지지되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더라도 만일에 이 몸통을 깨고 내려오면 버려야죠. 그래서 내일 시간에서는 플러스 0.1% 뭐 마이너스로 출발은 안 되겠네요. 근데 내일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분할로 해서 보유를 한번 해보는 쪽으로 해봅니다. 차트 한번 줄여볼까요? 아주 뭐 난리입니다. 그죠? 막 그냥 뭐 쌍꼬챙이로 막 하늘로 찌릅니다. 비슷한 구조에만은 저희들은 쌍고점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갈로면 쌍고점 해라 뭐 100고점을 뭐 10개를 쌍십자를 내줘도 갈로면 가죠. 자, 다음은 우리손 에프엔지 한번 봅시다. 얼마 전에도 한번 했던 종목입니다. 우리손 에프엔지. 보면 느낌이 엉덩이를 왼쪽 오른쪽 살살 흔드는 느낌이 보이죠? 살살 흔드시죠, 그죠? 잘 안 죽네요, 이쪽도, 그죠? 이놈은 여러가지 지금 우리손 에프엔지는 여러가지 뭐 키워드를 가지고 있죠. 뭐 아프리카 뭐 돼지 열병 키워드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뭐 중국, 미국 뭐 무역협정 뭐 그에 따른 또 키워드도 가지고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키워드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계속 담고 있죠.
제가 그때 말씀드린 우리 100만 주 들어왔을 때도 있고 40만 주, 47만 주, 또 오늘도 뭐 6만 주, 2만 주 샀네요. 키워드가 살아있는 종목이니까 기관들이 계속 발을 안 빼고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봅시다. 줄여서. 자, 줄여보니까 요쪽에 여기가 이제 2017년, 2017년 한 얼마입니까? 7월달, 7, 8월달 되겠네요. 그게 거의 한 2년 전에 이걸 넘어섰단 말이죠. 여기 보이는 이놈 자식. 저거를 잡아 물어 가자. 지금 뭐 이렇게 되는 모양이네. 이놈 자식 이거요. 아니면 그 다음에 요 꼬리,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아휴. 좁게 보면 참 많이 올랐는데 넓게로 이렇게 보면, 넓게 보면 전체적인 현황이 좀 싹 눈에 들어오죠. 해봅시다. 기관들도 사는데 우리도 못 살 이유 없습니다. 망해도 뭐 같이 망하자 이놈들아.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내일 종목은 켐트로닉스, 경인양행, 영인프런티어, 코웰패션, 우리손 에프앤지 거의 다 대부분 스윙 종목입니다. 제가 될 수 있으면 스윙 종목을 자주 하는 이유는 그 초보분들이 차트나 캔들, 시가, 종가, 그리고 어떤 흐름, 기세들을 공부할 때 하기에는 이런 스윙 종목들이 참 좋습니다. 좋은데 그 스윙 종목들을 기초로 닦고 나중에 이제 아주 변동성 많은 급등주로 넘어갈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을 자꾸 이해를 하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스캘핑을 넘어가든 상한가 매매로 넘어가든 단타로 넘어가더라도 전체적인 눈이 굉장히 밝아져 있는 상태에서 넘어가기 때문에 훨씬 이롭지요. 그래서 지금 기초 부분을 지금 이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은 상한문에서는 기초 부분이지만은 뭐 다른 주식 하시는 분들이 와서 대뜸 하는 얘기가 이게 어떻게 뭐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거는 거의 뭐 고수들이 나 즐겨 쓰는 방법이지 초보들 하기는 힘들다라고 이런 말을 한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분들은 그렇게 평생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그렇게 편안하고 밑에서 뭐 매집을 해서 3개월 동안 매집을 해서 5개월 동안 기다렸다가 1년 뒤에 대박이 난다. 저는 아이고 저는 그런 짓 못합니다.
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절대 믿지 않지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자, 내일 4월 18일 목요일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강조하지요. 내 위치, 내일 무슨 요일, 무슨 날, 매수가 들어갈 때는 내가 어떤 종목
아직 배울 것이 많네요. 더욱.
그런 걸 다 파악을 하고 하라고 했죠. 서둘지 말고 내일은 특히 목요일이니까 조금 세심하게 봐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죠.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